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 문제 29번 회전불평형으로 감쇠계 응답 한번 풀어드릴게요. 자, 그림은 수력 터빈의 개략적인 그림입니다. 로터의 질량이 250kg, 축의 탄성계수는 200기가파스칼, 축지름이 100mm이고 정격 회전수는 2000rpm입니다. 불평형량이 0.5kg 곱하기 미터일 때 다음으로 대답하여라. 수력 터빈 시스템의 감쇄비는 0.2이다. 자, 이 문제는 좀 까다로울 수가 있는데 뭐 별거 없어. 그냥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보자면은 지금 이 베어링에 의해서 축 끝이 고정되어 있지. 그 다음에는 이 질량이 맨 끝에 있을 거냐. 그럼 이거는 다른 말로 뭐야? 다시 그리면은 외, 팔, 보 문제이지. 외팔보 문제. 이거 이해됐나? 외팔보 문제. 사실 W라고 하기보다는 질량 large M이라고 하는 게 낫겠다. 요렇게. Large M이 좌우로 흔들흔들거리고 있으니까 이건 다른 말로 뭐랑 같다는 뜻이 되는 거죠. 바로 large M이라고 하는 녀석에다가 바로 스프링 강성이 이렇게 있을 것이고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 불평형량이 있네. 불평형량이 있다는 뜻은 뭘까? 불평형량이 있다는 뜻은 바로 구동력이 ME 오메가 제곱에 사인 오메가 T 형태라고 하는 거야. 쉽게 말하면 이렇게 잡을 수가 있다고. 불평형량에 의한 구동력. 알겠습니까? 자, 그럼 이제 한번 보자. 축의 끝부분에 대하여 등가 횡방향 진동의 강성 한번 구해볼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K는 바로 축의 길이 L 세제곱 해주고 그냥 3EI를 분자로 실어버리면 된다고. L 세제곱분의 3EI가 등가 횡방향 진동의 강성입니다. 언제 쓸 수 있다고? 예? 외팔보에 대해서. 외팔보 횡진동 강성이지. 자, 이제 축의 길이 보겠습니다. 자, 축의 길이는 얼마야? 3m지. 따라서 3m를 세제곱한다. 그 다음 그거분의 3E, 근데 E가 바로 얼마라고 했어? 축의 탄성계수죠. 200기가파스칼이네. 아, 곱하기 200에다가 기가파스칼이므로 10의 9제곱 뉴턴 per 미터가 돼야 되지. 곱하기 I는 얼마죠? I는 다른 말로 이 축이잖아. 축. 축의 그 면적 관성 모멘트니까 I는 바로 4분의 파이 R 4제곱이므로 바로 64분의 파이의 D 4제곱이 돼야 됩니다. 아, 64분의 파이에다가 곱하기, 자, 축지름이 100mm니까 아, 0.1m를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구나 라고 잡을 수가 있겠지. 그치? 자, 그러면은 이 강성은 얼마가 될까라고 하시면은 109083.07 뉴턴 per 미터라는 바로 축의 끝부분에 대한 등가 횡방향 진동의 강성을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고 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는 2번 보겠습니다. 2번. 2번은 이 로터의 횡진동 고유진동수를 갖다 구하여라. 자, 다음 이 우리가 그린 이 시스템에서 운동 방정식을 한번 세워보자면은, 자, 시그마 fx는 다른 말로 large mx double dot이 돼야 되겠죠. 근데 이게 x 방향으로 왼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이 스프링은 결론적으로 오른쪽으로 당겨야 될 거 아니야. 요렇게 kx만큼 당겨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왼쪽을 플러스 오른쪽을 마이너스로 잡자. 그럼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되냐면은 왼쪽은 플러스니까 me 오메가 제곱에 사인 오메가 t, 그러니까 마이너스 kx가 돼야 되겠지. 그 다음 여기서 수력 터빈 시스템에서 감쇄 B 제타가 있기 때문에 이건 또 어떻게 잡을 수가 있어요? 또 감쇄력에 의해 가지고 CX 다시 왼쪽으로 작용한 게 아니야. 오른쪽으로 이렇게 작용한 거야. CX다. 따라서 마이너스 CX dot도 구해줘야 된다고. 그럼 large mx double dot 플러스 CX dot 플러스 KX라고 하는 녀석은 ME 오메가 제곱에 사인 오메가 t 이렇게 형식으로 취한다라고 하는 거지. 자, 그래놓고 횡진동 고유진동수 갖다 구하래. 횡진동 고유진동수 이렇게 구한다. 오메가 n은 루트 large m분의 k가 돼야 된다. 그러면은 루트 large m 얼만데? 250kg. K 얼만데? 1090 83.07 뉴턴 per 미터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 자, 그러면은 연말을 다 계산해 버리면은 20.8886 radian per sec라는 바로 로터의 횡진동 고유진동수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된 거죠. 자, 다음 로터에 가해지는 가진력과 가진주파수를 제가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자, 여기서 로터에 가해지는 가진력, 아까 여기서 large mx double dot 플러스 cx dot 플러스 kx는 me 오메가 제곱에 사인 오메가 t 형태로 될 거냐. 근데 여기서 me 오메가 제곱이 F0니까 가진력은 어떻게 같다고 하죠? 가진력은 불평형량에 의한 그 힘밖에 없기 때문에 가진력은 me 오메가 제곱으로 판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me는 다른 말로 뭐야? 0.5kg 곱하기 미터가 돼야 되겠지. 곱하기 오메가가 다른 말로 뭐돼? 구동주파수잖아. 구동주파수가 얼마라고 했죠?
얼만데 문제에서? 문제에서 2000rpm이 정격 회전수라며. 그럼 얘 가지고 써먹으면 될 거 아니야. 한번 보자. 자, 여기서 그 오메가는 2000 rpm이 될 거 아니야. 정격 회전수니까. 부하 100%로 돌렸을 때 2000 곱하기 60sec분의 2파이 라디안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풀면 된다고. 그럼 이 친구는 어떻게 될까? 어떻게 돼 이게? 바로 3분의 200파이가 된다. 3분의 200파이 radian per sec가 된다. 그러면은 209.4395 radian per sec가 된다고. 그러면 오메가에다가 얼마 집어넣으면 돼요? 3분의 200파이 radian per sec를 이렇게 집어넣어 버리면 될 거 아이가. 맞나 아이가? 답은 맞다다잉. 그러면은 바로 21,932.45 뉴턴이 가진력이 된다고 하는 거야. 가진력. 알겠지? 쉽냐 이게? 나 이거 쉽다 본다. 자, 그럼 이게 바로 뭐라고? 얘가 가진력이 되는 거고 얘가 구동주파수가 된다고 하는 거야. 구동주파수와 가진력. 알겠지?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도 잘 봐라. 이제 4번 바로 진폭 갖다 구하라라고 하네. 그러기 위해서라면은 우리는 오메가 n분의 오메가라는 걸 한번 구해줄게. 얘가 r이잖아. 그러면은 오메가 n이 뭔데? 오메가 n. 오메가 n은 20.8886 radian per sec가 오메가 n이고, 그럼 오메가는 209.4395 4395 radian per sec가 될 거냐. 이거 이해됐지? 맞잖아. 자, 그러면은 분명히 10.0265라는 주파수비가 나와. 진동수비. 그 다음에는 제타가 얼마라고 했죠? 제타. 제타는 문제에서 0.2라고 했네. 제타 0.2잖아. 그치? 그러면은 0.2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위의 식에서 한번 식을 짜보자고. 자, large x는 다른 말로 루트 얼마 돼야 돼? K 마이너스 large M 오메가 제곱의 제곱 플러스 C 오메가의 제곱 분의, 그럼 그 다음에는 F0니까 ME 오메가 제곱 이렇게 잘 달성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자, 여기다가 난 강성 K로 나눠버릴게. 뭘로 나눈다고?
K로 나눠버린다. K로 나눠버린다. 그럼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된다. 자, 보세요. 어떻게? 바로 1-R 제곱의 제곱 플러스 2제타 R의 제곱이 돼야 되지. 자, 연마는 ME 곱하기 그럼 K분의 오메가 제곱이 돼야 되는데 K가 다른 말로 뭐야? 오메가 N 제곱 곱하기 M이 될 거냐? 오메가 N 제곱 곱하기 large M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어떻게 풀 수가 있어요? 바로 이렇게 푼다. 자, large M분의 small m이 곱하기 오메가 n 제곱분의 오메가 제곱은 r 제곱으로 치환될 것이고 루트 1-r 제곱의 제곱 플러스 2제타 r의 제곱이 되는 거잖아. 그치? 자, 그럼 여기에 정상 상태 진폭이 되는 거니까 자, 그럼 이렇게 풀게 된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하시는데 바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루트 자, 1-r 얼마인데? 10.0265 10.0265의 제곱의 제곱 플러스 그럼 2 곱하기 0.2 곱하기 10.0265의 제곱분의 맞잖아. 요렇게 맞죠? 답은 맞다다잉. 루트를 다시 넣자. 요렇게. 그 다음에는 large M이 바로 얼마죠? 250kg이 돼야지. 250kg. 그럼 small m이가 바로 얼마야? 0.5kg 곱하기 미터가 돼야 될 것이고 곱하기 R은 10.0265를 이렇게 넣어주면은 바로 정상 상태 진폭이 나오게 된다고. 알겠나? 자, 이걸 제가 계산기를 한번 두들겨 주자면은 와, 다 계산 참 힘드네. 내가 이래서 여러 문제들을 싫어한다. 분명히 2.018 그러면은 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세제곱 미터가 되므로 바로 2.0185 밀리미터다라고 정상 상태 진폭이 나오게 됩니다. 알겠지? 자, 근데 진폭이 2.0185로 나온대. 자, 여기 그림에서 이 공극이 5mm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일단 간섭은 안 된다는 소리야. 그 정도만 알아도 간섭은 안 된다고. 만약에 그 정상 상태 진폭이 5mm를 넘어서면은 간섭이 일어나게 되면서 땅땅땅땅 로터와 스테이터가 부딪히게 됩니다. 있을 수가 없지. 그러면은 수격 터빈이 망가져. 고장이나 뭐 그런 것 정도는 뭐 상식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 29번 끝.